입냄새? 그냥 피곤한 게 아닙니다. 양치해도 사라지지 않는 입냄새, 이건 몸 안에서 올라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텁텁하고 금속 맛이 나고 말할 때 상대가 살짝 뒤로 물러나는 느낌 드셨나요? 이런 구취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화면 두 번 터치하세요. 50대에서 70대 갑자기 심해지는 입냄새의 절반 이상은 위식도역류, 헬리코박터, 당뇨, 간, 신장 문제 같은 전신질환 때문입니다. 특히 이런 냄새는 위험합니다. 달큰한 과일 냄새, 당뇨 신호, 비린 암모니아 냄새, 간, 신장 문제, 무언가 썩는 냄새, 편도 결석 가능성. 입냄새로 잡아낼 수 있는 병은 총 6가지입니다. 어떤 냄새가 어떤 질환과 연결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는 본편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꼭 확인하세요.